거듭제곱근. 얘들아, 이것도 외우셔야 돼요. 외우셔야 돼요. 우리가 n제곱해서 a가 되는 수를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a의 n제곱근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 n제곱근, 예를 들어서 a의 이제곱근, 세제곱근, 네제곱근, 다섯제곱근 이런 것들을 통틀어서 거듭제곱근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어, a의 n제곱근이랑 또 같은 말은 뭐냐면 방정식 x n승은 a다 의 근 이랑도 똑같은 말이야. 그래서 얘들아, 요 세 용어가 전부 다 같은 말이고요. 전부 다 암기를 하고 계셔야 돼요. 그리고 암기를 할 때는 이 말 뜻을 정확하게 알고, 얘들아 뜻을 알고 외우셔야지 약간 글자 그대로 외우는 게 아니야. 그럼 너희들 여기 방정식이 무슨 말인지 알고 있어요? 고삼인데 방정식을 대답 못하면 안 되지? 방정식은 뭐야?
는으로 나오는 거요.
등식인데요. 등식 중에 하나인데요. 항등식이랑 방정식이 있잖아. 등식 중에서는. 근데 항등식은 항상 성립하는 등식이고요. 방정식은 변수의 값에 따라서 참과 거짓이 달라지는 등식이야. 그때 여기서 우리가 근을 뭐라고 불러? 그 방정식, 이 등호를, 방정식을 뭐가 되게 하는? 참이 되게 하는 변수의 값입니다. 맞아요? 그러면 얘들아, 여기서 이게 방정식이래. 여기 등호가 들어있죠? x를 n제곱했더니 a가 되더라를 만족시키는 x의 값을 우리가 방정식 x의 n승은 a의 근이라고 얘기를 하고 걔를 a의 n제곱근이라고 얘기를 하고 n제곱해서 a가 되는 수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어? 그러면 이렇게 한번 해보자. 어, 팔에 세제곱근을 뭐, 뭐라고 할 수 있어요? 세제곱해서 팔이 되는 수잖아. 뭐야? 이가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용어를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된다는 거다. 그래서 우리가 이 거듭제곱근이라고 하면 a의 거듭제곱근이라는 건 a의 제곱근, 세제곱근, 땡땡땡 이런 애들을 통틀어서 거듭제곱근이라고 얘기를 한다라는 거야. 됐어요. 그러면 실수인 거듭제곱근에 대한 얘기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얘들아, 여기서 거듭제곱근이라고 얘기를 했을 때 xn승은 a를 만족시키는 근이다 라고 얘기를 하면은 얘를 만족시키는 x의 값이야. 그쵸? 맞아. 여기서 n이랑 a는 상수, x는 변수가 됩니다. 괜찮을까요? 그러면 얘는 지금 n차 방정식이 되는 거고 얘를 만족시키는 x는 몇 개가 나와야 돼? 이론상으로는 n개가 나와야 돼요. 맞지? 근데 이 중에서 실수인 거는 한정적이라는 얘기야. 그래서 우리가 얘를 어떻게 풀어볼 거냐면 이 친구를 두 개로 쪼갤 거야. 어떤 y는 x의 n승이라고 쓰는 순간 얘가 그래프가 돼요. 그리고 y는 a 이렇게 쓰는 순간 얘도 그래프가 돼. 그래서 이런 방정식을 내가 이런 그래프 두 개로 쪼개서 이 그래프 두 개의 무슨 점?
교점.
그치? 교점. 우리가 이 교점의 개수로 실근의 개수를 확인을 해볼 거라는 거야. 이 교점이라는 것 자체가 실근이에요. 교점의 무슨 좌표? y는 내가 삽입한 거니까 x좌표가 실근이 된다라는 얘기인 거죠.
X.
그럼 우리가 이 y는 x의 n승의 개형을 확인을 해볼 건데 만약에 n이 홀수일 때 n이 홀수일 때는 그래프가 어떻게 생겼냐면요. 요렇게 생겼어요. 기함수죠. 그치? 자, 만약에 n이 짝수일 때는 어떻게 생겼냐면 너희들 이거 왜 이렇게 생기는지 모르겠어요 라고 생각을 하면은 그냥 대입을 한번 해보시면 돼. y는 x 삼 승 이런 걸 한번 그려봐. x 일 승, x 오 승 이런 것들. 이제 뭐 일을 넣었을 때 일이 나오고 일은 이를 넣었을 때 팔이 나오고 이 콤마 팔, 삼 콤마 이십칠 이런 걸 진하게 한번 그려보면 되는 거야. 자, y는 구, x의 n승일 때 얘가 만약에 n 짝수야. 그럼 그래프 모양이 요렇게 생긴 거죠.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y는 a도 그려야 돼. 얘는 뭐가 되는 거냐면 y 값이 일정한 거잖아. x축이랑 y축이 이렇게 있을 때 여기가 x축이고 여기가 y축이야. 그러면은 이제 y 값이 일정하다라는 거는 가로선이라는 의미예요. 그러면 a가, 봐봐 얘들아, a가 이렇게 지나가. 그러면 실근이 몇 개? 한 개. 자, a가 만약에 영이야. 얘는 a가 양수일 때고 얘는 a가 영일 때야. 그럼 여기도 몇 개? 한 개야. 자, a가 만약에 음수야. 그럼 이때도 몇 개?
한 개.
한 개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친구들을 우리가 x좌표를 찾아보시면 여기가 a의 n제곱근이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식을 쓸 수 있다는 거죠. 값을. 어, 우리 기호를 표시 안 했구나. a의 n제곱근을 우리가 어떻게 나타내냐면 이렇게 나타냅니다. 이게 어디 있냐면 음, 지금 몇 쪽을 하고 있냐면요. 십오 페이지를 하고 있거든요.
자, 이제 똑같이 한번 써볼게. 예를 들어서 이 친구는 y는 x의 사 승이고 이렇게 육이 지나가고 있어. 그럼 이건 뭐냐면 네 제곱을 해가지고 y값이 육인 거야. 네 제곱해서 육이 되는 수를 우리가 어떻게 표현하냐면 이렇게도 이 친구는 양수인 친구고 이 친구는 음수인 친구거든요. 그래서 이 네 제곱근 육, 얘는 마이너스 네 제곱근 육 이런 식으로 읽는 거죠. 사 루트 육, 마이너스 사 루트 육 이런 식으로 읽어도 괜찮아. 어, 그러면 이거는 무슨 얘기냐면 이런 거야, 얘들아. 어, 어, 네 제곱근 육과 육의 네 제곱근, 이거의 차이는 뭐냐면 네 제곱근 육이라는 말은 그냥 이게 기호를 그냥 한글로 읽은 거야. 그래서 얘는 이거랑 똑같은 거거든? 근데 얘는 네 제곱을 해서 육이 되는 친구들 전부 다 얘기하라는 거라서 얘가 나타내는 말은요, 이제 마이너스 네 제곱근 육하고 네 제곱근 육 이거 둘 다 얘기를 하셔야 육의 네 제곱근이 된다는 거지. 그럼 얘들아 보세요. 아까 전에 했던 것처럼 다시 해보자. 만약에 a가 양수야. 이때는 실근이 몇 개?
두 개,
두 개. A가 만약에 영이야. 그러면 이때는 실근이 몇 개?
한 개,
한 개. 만약에 a가 음수야. 이때는 실근이 몇 개?
영.
영 개. 이렇게 달라진다라는 거야. n이 짝수냐 홀수냐에 따라서. 괜찮을까요? 그래서 지금 십오 페이지 밑에 박스를 보시면요, 정리를 이제 표로 해주셨어. A가 양수일 때, 영일 때, 음수일 때. 홀수는 그거랑 상관없이 언제나 항상 한 개고요. 그치? 맞아? 그리고 짝수일 때는 이제 여기에 n개라고 적혀있는 건 뭐냐면 이게 중근이에요. 중근. 이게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다라고 얘기를 하시면 한 개가 맞는데 그냥 근의 개수다라고 얘기를 하시면 이게 n차 방정식이잖아. 그치? 그래서 여기서 n중근이 발생하는 거야. 그러면은 이제 여기는 만약에 x의 삼 승이었어? 그러면 영이 근으로 세 개가 나온다라는 거죠. 영, 영, 영 이렇게. 여기도 마찬가지. x의 사 승이었어? 그럼 여기서 중근이 발생한 거고 영이 네 번 발생한 거야. 그래서 근의 개수다라고 하시면 네 개라고 얘기를 하셔야 되는 거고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다라고 얘기를 하시면 한 개라고 얘기를 하셔야 되는 거지. 이해돼요? 응. 필기 한번 해봅시다. 음, 마시지 마세요.
못 줬다고 하죠. 자, 예제 일 번. 이건 소리 내서 읽어봐, 얘들아.
V 아 루트.
제곱근 혹은 루트 이렇게 읽으시면 돼요. 요것도 소리 내서 읽어보자.
네제곱근 팔.
네제곱근 팔이에요. 자, 다시 십육의 네제곱근과 그리고 네제곱근 십육. 이거의 차이에 대해서 우리 세연이가 얘기를 해보자.
우와.
네, 십육의 네제곱근은 얘랑 뭐가 다른 거예요?
두두두두두.
십육의 네제곱근은 그 해가 네 개 나와 있어.
네제곱을 해서 십육이 되는 수잖아. 그럼 뭐랑 뭐가 있어?
이랑 마이너스
그렇지. 이렇게 두 개가 존재하는 거야. 네제곱근 십육은 뭐예요?
사 루트 십육.
어, 사 네제곱근 십육. 즉, 이만을 나타내는 거예요. 괜찮을까요? 음. 자, 예제 이 번. 너네 지금 뭐 하고 있는지 알고 있죠? 자, 마이너스 팔의 세제곱근의 개수는 얘들아 몇 개야?
세 개.
한 개?
x 세제곱이 마이너스 팔이 되는 거잖아.
아, 세 개.
그치? 한 개가 되는 거죠.
네?
예?
왜?
예? 실수요?
얘가 이렇게 생겼다고 했잖아.
아,
얘가 마이너스 팔.
아, 네.
그쵸? 응. 한 개야. 실근의 개수. 미안, 실수인 것. 그 다음 두 번째. 십육의 네제곱근의 개수는 그럼 몇 개야?
두 개?
실수인 것. 십육이 네제곱근. y는 x 사승인 거고 십육이 이렇게 지나가니까 마이너스 네제곱근 십육, 얘는 플러스 네제곱근 십육 이렇게 되겠지. 이해돼요? 응. 넘어가서 거듭제곱근의 성질도 같이 한번 보자. 여기까지 하고 잠깐 쉴게요. 자, n제곱근 a가 있어. 이때 전제 조건은 뭐냐면 n은 이 이상의 자연수야. 그리고 양수예요. 이런 상황에서요. n제곱근 a를 n제곱하면 얘들아 뭐가 될까요? n제곱근 a를 n제곱하면 뭐가 될까?
A.
a가 된다. 이게 첫 번째 성질이에요. 어려운 내용이 아니지. n제곱근 a라는 것 자체가 n제곱해서 a가 되는 수기 때문에 얘를 n제곱하면 a가 된다라는 거야. 이해돼요? 예제를 한번 보자.
n제곱근 A, n제곱근 B 요런 친구가 있어. 이 친구는 어떤 수의 n제곱근인지 알아내시오 라고 되어 있고 n은 지금 이 이상의 자연수, 그리고 a랑 b는 양수예요. 내가 어떤 수의 n제곱근인지를 구하라고 했잖아. 그럼 얘를 어떻게 해보는 거야?
네.
얘는 x n승이 네모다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얘가 x에 해당되는 애잖아. 그치? 얘를 여기다가 대입을 해보는 거랑 똑같은 거야. 그때 우리가 이 네모를 찾아내는 거죠. 다시 얘가 어떤 수의 n제곱근인지를 알아내기 위해선 얘를 어떻게 해야 된다고?
N
n제곱을 해보는 거야. 요 과정이 너희들이 필연적이고 자연스러워야 돼. 이유를 설명할 수 있어야 되는 거고. 이걸 n제곱근을 해주면 우리가 지수 법칙에 의해서 얘들아 요 친구도 실수지? 요 친구도 실수죠? 그럼 지수 법칙이 성립해. 그치? 그러면은 여기서 n제곱근 a에다가 n제곱 그리고 n제곱근 b에다가 또 n제곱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이건 뭐야?
A
n제곱근 a를 n제곱하면 a가 되고 n제곱근 b를 n제곱하면 b가 되는 거죠.
B.
결국에 처음에 이 친구는 뭐였냐면 지수 법칙에 의해서 에이비의 n제곱근이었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게 된 거예요. 이해돼? 그게 지금 네모박스에 들어있는 내용이에요. 이해됐습니까? 음. 그래서 밑에 어, 예제 일 번에서 얻은 사실들을 요약하면 다음과 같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n제곱근 a 곱하기 n제곱근 b를 n제곱하면 에이비가 된다. 그리고 a가 양수, b가 양수이므로 지금 얘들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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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지금 양수지? 맞아요? 요 친구는 앞에가 플러스인 인 거야. 앞에 마이너스가 달려있지 않으니까. 그래서 이 친구도 양수다라는 거 우리가 알아낸 거라고. 괜찮아? 음. 음. 그래서 어, 이 친구는 뭐냐면 A, B의 n 제곱근 중에서 양수인 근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다는 거죠. 됐어. 만약에 n이 짝수이면은 양수인 애도 있고 짝수인 애, 아, 양수인 애도 있고 음수인 애도 있는 건데 그 중에서 양수인 친구라는 얘기인 거예요. 넘어가서 자, 우리가 이 증명 과정은 지금 내가 지수법칙을 이용해서 증명을 했죠. 그치? 이 지수법칙을 통해서 증명했던 이 순서 과정을 외우는 거는 얘들아 공부에 전혀 도움이 되질 않아요. 이 중에서 내가 중요한 순간이 어떤 건지를 스스로 우리가 확인을 하고 여기서 필연성을 부여하는 거예요. 필연성을 부여한다라는 거는 반드시 이렇게 돼야만 해 라고 너희들이 스스로 주장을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야. 친구한테 옆에 친구한테 설명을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 논리적 사고 과정을 따라가서 너도 너희들도 일, 이, 삼, 사, 오 번을 쭉 읽어보시면서 너희들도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지를 점검을 해보는 거야. 그리고 너희들도 옆에다가 백지에다가 이걸 써보는 거지. 괜찮아? 앞과 뒤를 채워 넣는 거야. 논리를 가지고. 그래서 첫 번째 거듭제곱근의 성질을 우리가 증명을 했어요. n제곱근 A, n제곱근 B라는 거는 A, B의 n제곱근이다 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 있다는 거지. 이해돼? 이걸 증명을 한 거야. 두 번째 내용은 얘들아 이런 거예요. n제곱근 A 나누기 n제곱근 B 같은 경우는 우리가 얘를 또 n제곱을 해가지고 지수법칙을 통해서 증명을 해보면 얘가 b분의 a의 n제곱근이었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거야. 이해돼요? 세 번째, 어, n제곱근 a를 내가 m제곱을 한 거는 뭐랑 똑같은 거냐면 얘도 마찬가지로 요 전체에다가 내가 n제곱을 해볼 수 있겠지. 그럼 뭐가 되는 거냐면 a의 m제곱이 돼요. 그치? 그러면은 요 안에 있었던 이 친구는 a m제곱의 n제곱이라, n제곱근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야. 다시 천천히. 얘를 내가 n제곱을 했더니 a의 m승이 됐어. 그치? 그러면은 요 친구, 요 안에 있었던 요 친구는 뭐가 되는 거냐면 a m승의 n제곱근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거라고. 요렇게. 이게 세 번째예요. 마지막 n제곱근 n제곱근 a. 이 친구는 뭐랑 똑같은 거냐면 얘도 마찬가지로 m제곱 해보고 n제곱을 해보면 알 수 있어요. 이 친구는 mn제곱근 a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거듭제곱근의 성질이에요. 이해됐어? 어. 여기 지금 이 십구 페이지까지, 십팔 쪽부터 십구 페이지까지의 내용들을 너희들이 여러 번 다시 읽어보시면 돼요. 아셨지? 필기해봐. 여기까지 필기하고 쉬는 시간 합시다.